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날씨가 제법 따사로운 주말이었어요. 그런데 다음 주부터는 굉장히 매서운 한파가 몰려온다고 합니다. 모쪼록 건강관리, 다이, 다육이 관리 잘하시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마무리 잘하시고 또 새로운 한 주 저희 날개다육과 함께 또 희망차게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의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역시 준비해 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피멍이 너무나 멋진 카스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너무나 예쁜데다 이렇게 정말 멋지게 피멍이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 카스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손톱도 멋지고 어, 입장 하나하나 피멍이 그야말로 치명적인 그런 매력을 지닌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이 카스 같은 경우는 물이 들면 물이 들수록 이렇게 피멍이 정말 매력적인 그런 아이죠. 더더군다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짧고 환엽 스타일로 굉장히 멋진 로젯을 지닌 카스, 오늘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조금 저렴한 가격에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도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얼굴도 반듯하니 너무나 예쁜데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피멍이 너무나 멋지게 생긴 정말 카스는 이렇게 물이 드는 맛에 키우는 것 같습니다. 카스 판매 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카스입니다. 춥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하루가 다르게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춥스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뒤, 뒷 입장까지 이렇게 빨갛게 그러면서도 형광빛으로 물이 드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물듦의 아이죠. 얼굴 사이즈도 크고 로젯도 아주 예쁘게 잘생긴 그런 아이입니다. 이 춥스 같은 경우는 저렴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워낙에 예쁜 가, 어, 예, 워낙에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라서 가성비가 최고의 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그야말로 얼큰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춥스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화사하게 물들어가는 아이들 만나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빨갛게 그리고 형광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춥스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수량이 보시는 것처럼 딱 두 점씩 수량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보시는 아이 사이즈도 제법 큼직하고 얼굴도 반듯하게 잘생긴 홍등입니다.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로젯 아주 예쁘고요. 물도 빨갛게 정말 빨갛게 어, 붉은 등처럼 물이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 홍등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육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이렇게 잎장 수 많고 동글동글한 잎장이 굉장히 매력적인 홍등, 이보다 더 빨갛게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이렇게 두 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 밑으로 보시는 아이는 돌기마리아 금입니다. 잎장수 많고 사이즈도 제법 좋고요. 어, 야무지게 키워진 이 돌기마리아 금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수량 역시 두 점 준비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잎장 하나하나 돌기 잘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주 키우시기 무난하실 것 같습니다. 돌기마리아 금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했고요. 역시 수량은 두 점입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보시는 아이는 링클마리아 금입니다. 돌기마리아보다 훨씬 더 주름이, 잎장의 주름이 훨씬 더 강하게 드는 그런 아이죠. 그러면서도 전체적으로 살짝 핑크빛이 드는 그런 아이인데 또 다른 매력이, 돌기마리아 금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크면서 로젯이 조금 더 꽃처럼 어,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변하는 그런 아이들인데 오늘 이 아이들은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제법 좋고 잎장 수도 많아서 역시 이 링클마리아 중에서는 그래도 요 정도 가격이면 전국 최저가가 아닐까 싶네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수량 두 점 준비해봤습니다. 알바니 자연 쌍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알바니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잎장에 금기가 살짝살짝 도는 게, 그리고 어, 바디 자체에도 돌기처럼 금기가 도는 게 특징인 그런 아이예요. 굉장히 빨갛게 그러면서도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드는 아이죠. 어, 알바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얼굴이 온전하게 생긴 얼굴 하나 가격도 아직까지 판매 가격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판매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이 자연 쌍두 아이를 판매 가격 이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머리 하나 가격에 자연 쌍두 아이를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어, 시중가에 거의 반값에 만나실 수 있는 알바니, 아직은 몸값이 조금 나가는 아이라서 조금 거만한 몸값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신데요. 오늘 이렇게 시중가에 거의 반값에 머리 두 개 가격, 두 개를 어, 두 개를 지니고 있는 아이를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물드는 모습 굉장히 고급지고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멋지게 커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알바니 판매 가격 이만 오천 원에 자연 쌍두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모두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보시는 아이 화이트 소울이라는 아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묵혀지면 잎장이 형성이 되면서 가운데 생장점이 정말 검보라로 어, 빨갛게 물이 드는 어, 검, 붉은색을 띠는 보라로 굉장히 물이 고급지게 드는 그런 아이예요. 살짝 뽀얀 분가루도 매력적이지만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인 화이트 소울이라는 아이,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요 자연 쌍두 소개시켜 드립니다. 판, 어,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정말 완벽하게 잘생긴 그런 아이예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데, 어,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머리 하나 가격도 판매 가격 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사이즈는 요 반절만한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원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사이즈도 크고 입장 수도 많고 로젯도 아주 예쁘게 잘생긴 야무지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이 화이트 소울 자연 쌍두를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어, 물드는 모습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죠. 원종 패러독스 자연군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목대도 제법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얼굴 수도 많은 원종 패러독스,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인지 이 아이 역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더더군다나 이 원종 패러독스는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아서인지 정말 찾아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더더군다나 요렇게 큼지막한 사이즈 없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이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준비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원종 패러독스 자연군생, 수형도 예쁘고 얼굴도 많은 아이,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원종 패러독스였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비엘라 젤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골드 젤리와 굉장히 흡사하지만 골드 젤리보다는 조금 더 핑크빛이 강한 그런 비엘라 젤리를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비엘라 젤리 가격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요 정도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시중에서 몇만 원 이상 이렇게 훌쩍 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들 제가, 어, 작년에, 어, 입장을 몇 장 이렇게 떼어놨더니 이렇게 어느새 성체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시중가에 반값도 안 되는 정말 터무니없는 가격에 한번 보내드려 봅니다. 수량이 많지 않으니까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농장가의 삼분의 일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작년에 비엘라 젤리라고 해서 수입이 들어왔던 아이들 입장을 몇 개 떼어놔서 이렇게 놨더니 정말 예쁜 성체로 컸습니다. 어, 요즘 돌아다니는 골드 젤리하고는 조금 다르기는 한 것 같습니다. 어, 골드 젤리는 조금 더 놀놀한 느낌이 든다면 이 아이들은 어, 살짝 바디에 광도 흐르면서 핑크빛이 조금 더 강하면서 살짝, 어, 분가루가 조금 앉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어요. 비엘라 젤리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시중가에 거의 오분의 일 가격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비엘라 젤리 오늘은 제가 이 아이들 정말 특가 중에 특가로 준비한 아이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엘라 젤리였습니다.
후레쉬 젤리 자연 쌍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인지 가운데 생장점이 그야말로 젤리처럼 쫀득쫀득해지기 시작하고 있는 후레쉬 젤리 야무진 아이 자연 쌍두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대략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인데요. 요 정도로 얼굴이 묵혀진 후레쉬 젤리라고 한다면 머리 하나에도 판매 가격 만 원 정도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텐데, 이렇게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후레쉬 젤리가 오늘은 자연 쌍두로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정말 묵혀지면 너무나 고급지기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죠. 지금부터 요 까망 시리즈들이 묵혀져서 가운데 생장점이 젤리처럼 형성되는, 현성, 어, 젤리처럼 묵혀지는 그런 시기이니까요. 데리고 가셔서 정말 이 멋진 변화를 한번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후레쉬 젤리 자연 쌍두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후레쉬 젤리였습니다. 옐로우멜로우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얼굴도 많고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옐로우멜로우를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그야말로 주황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해서 자꾸만 눈이 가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옐로우멜로우 이보다 훨씬 더 형광빛을 띠면서 주황빛 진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물이 드는 모습 워낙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얻고 있는 옐로우멜로우 군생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도 제법 좋은데요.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옐로우멜로우 군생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옐로우멜로우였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뮤즐리라는 아이들입니다. 정말 하루가 다르게 잎장이 짧고 통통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잎장만 짧고 통통해지는 게 아니고 어, 짧고 통통해지는 만큼 어, 뽀얀 분가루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 뮤즐리 쌍두 아이를, 어, 삼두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뮤즐리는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인지 정말 꾸준하게 좋아해 주세요. 그리고 요렇게 한번 묵혀지면 한여름에도 요런 코사지 같은 로젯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요. 어, 요렇게 묵혀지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서이지 묵혀지면 정말 일 년 내내 멋진 모습을 꾸준하게 보여주는 뮤즐리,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어, 사이즈도 좋은데요. 대략 십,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요 정도 뮤즐리라고 한다면 보통 시중에서 판매 가격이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가까이 가격 형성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조금 저렴한 가격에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뮤즐리 삼두 한몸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려요. 뮤즐리였습니다.
에이핑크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오늘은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이 에이핑크는 보통 이렇게 사, 오두 정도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보통 판매 가격이 삼만 원 이상 시중가 형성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주문 주시면 사 두 이상 아이들로 먼저 선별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판매 가격은 시중가의 반값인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핑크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정말 핑크핑크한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한 아이죠. 어, 얼마나 예쁘고 로젯이 예쁘고 물드는 게 사랑스러웠으면 걸그룹 이름을 갖다 붙였을지 가히 상상이 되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럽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에이핑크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큼지막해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에이핑크 오늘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어요. 아리엘 오렌 묵둥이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이 아리엘 묵둥이 아이를 소개시켜드려볼게요. 사이즈도 좋고 입장수도 많고요. 로젯도 아주 촘촘하게 잘생긴 그런 아이네요. 어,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난 여름 내내 노숙을 하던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입장에 살짝살짝 상처가 있을 수는 있기는 하나 어, 물드는 모습에 감춰져서 상처가 그렇게 도드라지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혹시 이 상처가 하엽에 있는 상처가 조금 신경이 쓰이신다고 한다면 어, 요런, 어, 신경이 쓰이신다고 한다면 요런 아이들은 주문해서 조금 배제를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가격 대비 사이즈라든가 로젯이라든가 물듦은 너무 완벽하게 예쁜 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요렇게 예쁘게 물드는 아리엘 정말 찾아보기 어려우실 텐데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판매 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요즘 아리엘 쌩얼 가격도 올라서 요 정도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보통 칠천 원, 팔천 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 이루어져 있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조금 저렴한 가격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아리엘 가격 소개시켜 드려봅니다. 어, 묵둥이 아리엘 판매 가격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리엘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드라큘라라는 아이들입니다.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맑고 빨가면서 어, 굉장히 선명한 그런 아이라서 물드는 모습 때문인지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드라큘라 사이즈 좋은 아이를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쌩얼이 되었다가 철화가, 어, 철화로 얼굴이 모두 변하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들이죠. 어, 굉장히 키우는 재미가 쏠쏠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즘 성장 탄력이 받아서 어, 세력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사이즈 좋고 야무지게 큰 아이들 어, 시중가보다 조금 저렴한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물드는 모습 예쁜 드라큘라 소개시켜드립니다. 파이브스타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네요. 파이브스타는 정말 빨갛게 그리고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드는 아이죠. 물드는 모습이 옐로우 멜로우와 비슷하게 굉장히 고급지고 예쁜 그런 아이라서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 파이브스타 묵둥이 아이입니다. 목대도 제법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이고요. 어, 야무지게 묵혀진 아이이다 보니 이렇게 얼굴도 작아질 대로 작아졌네요. 판매 가격 만 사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파이브스타 군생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묵혀지는 모습 화사하게 정말 꽃보다 더 예쁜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파이브스타였습니다. 옐로우핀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옐로우핀 묵혀지면 정말 물드는 모습 너무나 예쁘고 고급진 아이죠. 빨갛게 형광빛을 띠면서 물이 드는 아이인데 이 옐로우핀 같은 경우는 머리 하나에도 아직 오륙천 원 정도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더더군다나 이런 군생 아이들은 농장에서 아마 이번이 처음 출시가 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옐로우핀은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빨갛게 형광빛으로 물이 들면 정말 등을 밝힌 것처럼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어, 다육이는 이렇게 군생을 구입을 하시는 게 조금 더 머리 하나 구입하시는 것보다 좀 저렴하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도 좋고 가격 대비 얼굴도 많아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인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옐로우핀 로젯도 예쁘고 물드는 모습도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세요. 옐로우핀이었습니다. 샤올렌시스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요 샘플 아이처럼 물이 예쁘게 드는 그런 아이예요. 이 샤올렌시스 자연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목대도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목대를 중심으로 해서 아가 열심히 뽑아져 나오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은 목대를 형성하면서 자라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목대가 조금 있는 화분에 매치해서 심으시면 정말 멋스럽게 하나의 작품처럼 키우실 수가 있어요. 샤올렌시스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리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어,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들입니다. 샤올렌시스 요렇게 어, 주황빛으로 놀놀하게 예쁘게 물들여 보시면 어떨까요? 샤올렌시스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벨라도나 올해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벨라도나 묵둥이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어느새 이렇게 묵혀져서 잎장에 피멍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 벨라도나 묵둥이 아이들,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얼굴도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데다 사이즈도 정말 좋은데요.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벨라도나 이름만큼이나 로젯이 여성여성하게 생겨서 이렇게 피멍까지 너무나 멋진 아이들이네요. 어, 야무지게 묵혀져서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면 정말 하나의 꽃보다 더 예쁜 그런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벨라도나 묵둥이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벨라도나입니다. 파스텔 철화 군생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동글동글한 수형에 이렇게 보시면 철화와 쌩얼이 어, 공존하고 있는 이 파스텔 철화 군생 묵혀진 아이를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파스텔 철화 같은 경우는 굉장히 파스텔, 파스텔 톤으로 어, 주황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인지 많은 분들이 정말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렇게 철화와 쌩얼이 같이 공존해 있는 아이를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예쁘고요. 사이즈가 가격 대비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는데, 어, 이 파스텔 철화 보통 요 반절만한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어, 칠천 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거의 두 배 가까운 사이즈 아이들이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네요. 저렴한 가격에 입고된 파스텔 철화 군생 판매 가격 칠천 원에 만나세요. 시에라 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수형도 동글동글하고요. 얼굴도 가격 대비 많은 요 얼굴 수도 많은 시에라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한 수형에 얼굴이 야무지고 단단하게 생긴 데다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라인이 빨갛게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이 시에라 같은 경우는 묵혀지면 로젯이 솔방울같이 형성이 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거기다 뽀얀 분가루가 굉장히 여성적이면서도 수줍은 미소를 띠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렇게 사이즈 좋고 얼굴 많은 시에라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얼굴 많은 시에라 군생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시에라 군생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파트라라는 아이들입니다. 굉장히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멋진 로젯을 지닌 파트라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 아이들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아주 훌륭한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어, 이 아이들 제가 데리고 와서 저와 함께 한 지 시간이 벌써 오, 육 개월 이상 이루어진 것 같아요. 지금 농장에서 나오는 아이들, 요 반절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사이즈 나오고 있는데, 오늘 큼지막한 아이들의 파트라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시중가보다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보내드려 봅니다. 파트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골든글로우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골든글로우 군생 오늘 판매 가격 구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그런 아이들이고요. 목대도 제법 훌륭하게 형성이 되어가고 있어요. 어, 제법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그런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주황빛으로 물듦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 골든글로우 주황빛 물듦이 올라오기까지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오늘 이렇게 이제 주황빛으로 조금씩 조금씩 물듦이 올라오는 것이 조만간 정말 멋진, 어, 물듦을 보여줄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도 좋은데요. 만나실 수 있는 사이즈는 대략 십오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삼, 사두로 제법 많은 아이들 골든글로우 물드는 모습 너무나 예쁜 아이들을 판매 가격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골든글로우 군생이었습니다. 라우렌시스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동글동글한 수형에 얼굴도 이렇게 많은 라우렌시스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살짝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매력적이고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고급지기 이를 데 없는 아이들인데요. 묵혀지면 로젯이 정말 짧고 통통해지면서 굉장히 고급진 그런 아이죠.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고, 어, 고급스럽기까지 한 라우렌시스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제법 좋습니다. 사이즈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네요. 굉장히 야무지게 묵혀진 라우렌시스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라우렌시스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는 날씨가 많이 춥다고 하니까요. 모쪼록 건강관리 잘하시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